1,000만 원을 모으려면 한 달에 100만 원씩
응,
간단해. 10개월만 모으면 돼.
응,
그러면 1,000만 원이야. 근데
응,
이게 안 되잖아, 지금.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응,
첫 번째, 소득이 적다. 두 번째, 지출이 많다. 글씨를 왜 이렇게 못 쓰냐? 맞지?
응,
근데 지출이 많다.
응,
이게 왜 많냐? 빚이 있어서.
응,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많이 써서 그런가?
응.
많이 써서.
소비?
응.
응,
많이 써서.
응.
그래서 한 달에 그래도 만약 50만 원씩 저축을 하면 <laughs> 글씨 왜 이렇게 못 쓰지? 50만 원 저축을 하면은 1,000만 원이 되려면 몇 개월이 걸리냐면은 18개월이 걸려.
아, 20개월 아니고?
아닌가? <laughs> 20개월이 걸려. 20개월이 걸려. 그러면 <laughs> 1,000만 원이 돼. 아니, 18개월 아니고 1년 8개월.
응, 그치?
맞지? 1년 8개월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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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는 이제 100만 원 모으기 좀 힘드니까 50만 원 이상을 이제 모으려고 하면 될 것 같아.
응, 응, 응,
50만 원은
응,
10만 원짜리 5개야.
응.
5만 원짜리는 10개, 10개.
개, 열 개, 열 개.
그래서 한 달에 10만 원짜리 5개를 모으거나 5만 원짜리 10개를 모으려고 하면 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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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매달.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20개월에 1,000만 원이 되잖아.
응,
근데 이거를 조금 앞당기고 싶단 말이야.
응,
이걸 어떻게 앞당기냐면 이 돈을 모으는 거를 이
응, 응,
주식 투자를 하는 거야.
응,
근데 나는 내가 볼 때는 이거를 딱 두 종목만 사면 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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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조건. 한국전력하고 그 다음에 크라운 제과.
어? 진짜?
음,
오리온 아니고?
음.
왜? 크라운 왜?
왜냐하면 일단 얘가 지금 주가가 많이 싸졌어.
음,
그리고 크라운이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많아.
크라운산도 있고 초코하임 있고. 아니, 이거 난 얘 관심이 있었어 항상. 그리고 쿠쿠다스 있고 짱구, 카라멜 콘과 땅콩.
종목을 뭘 살 건지는 나중에 또 얘기를 하고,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할 거야.
아, 응,
그래서 이거를 얘들이 이제 많이 올라가면
응. 속도가 빨라지게.
속도가 더 빨라지게 만드는 거야.
음,
1,000만 원을 이렇게 그 돈을 무조건 저축을 하는 거야.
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음,
아, 그리고
음,
그 이벤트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100만 원 달성 시,
음,
달성 시.
음,
그 다음에 500만 원 달성 시,
음,
1,000만 원 달성 시.
음.
중간에 또 할까? 300만 원?
좋아.
300만 원. 또 800?
800. 응.
응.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나는 한 2개에서 3개 정도 있어.
뭐.
하나는 속리산 가는 거. 속리산에서 1박, 아니 캠프가 아니고 그 자고 오기.
속리산까지 가는데 하루만 자?
2박 3일.
그치.
그거 1,000만 원대 할까?
응, 좋아?
속리산?
왜 굳이 속리산? 설악산 아니고?
어. 왜냐면 내가 속리산 근처도 가봤거든.
너무 좋아?
좋은 것 같아. 안 가봤잖아.
음, 음,
잘 안 가게 되잖아, 이런 데는. 2박 3일.
1,000만 원 되면?
이제 놀러 가는 거야.
알았어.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게 오징어 회 먹는 거 있어.
어디에서? 강릉에서?
아니, 거기 이수에 오징어 회 맛있는 거 내가 같이 먹고 싶다 그랬잖아.
응, 응.
그거 100만 원대 아까 100만 원? 100만 원은 근데 좀 금방 하니까.
뭘 금방 해. 100만 원을 쉽게 보내. <laughs> 더 먹는 거는?
이거 오징어 회.
응.
이거 되게 비싸. 이거 4만 원 넘어.
되게 비싸네.
4만 원. 근데 맛있더라고.
응, 응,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 나 경마장 가는 거.
응. 왜?
재밌대. 그 마사회 하는 거 오늘 어떤 분한테 얘기 들었는데 가족끼리 가면 되게 좋대.
응.
그 애들한테 되게 좋은 공간이 있대. 말 되게 좋아하는데 애들.
아, 말 체험 같은 거 하는 건가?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 서울대공원이랑 하면 되겠다. 같이 갔다 오면 되겠다.
아, 하나만 해야지.
뭐가 재밌어, 마사이가.
애들 좋아하는데.
<laughs> 그래?
음,
음, 좋아.
음,
언제야?
500만 원.
응, 좋아. 응,
300만 원대는 자기가 얘기해봐.
음, 단둘이 데이트.
어디? 뭐?
떡볶이도 먹고.
그래?
응. 애들 누구한테 맡기지?
단둘이 데이트.
응. 800만 원대는, 애들이랑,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 뭐가 있을까?
요건 또 생각해보자.
그래.
아껴두자. 그래서 1,000만 원을 이제 모으려면 사실 50만 원보다 더 해도 돼. 아까 얘기했지만 100만 원만 하면 10개월이면 1,000만 원 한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우리가 지금 빚 나가는 것도 있고 많이 쓰고 이런 것도 있어서 어떻게든 50만 원씩 계속 모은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지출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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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